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날씨가 본격적으로 여름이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늘 너무 좋아해주시는 여름 패션 하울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름옷 준비는 한 오월부터 야금야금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 어떤 거 보여드릴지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날이 진짜 확 더워졌으니까 더워진 날씨에 맞게 좀 더 가볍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위주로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도 지그재그 아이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꽤나 다양하게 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여름에 되게 예쁘게 쓸 수 있는 아이템들도 이렇게 꾹꾹 눌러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는 나인이에서 이런 레이스 sleeveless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여름하면 sleeveless가 빠질 수 없기도 하고 이런 레이스 sleeveless가 요즘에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쯤 구매하면 되게 잘 입겠다 싶어서 저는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구매하기 전에 이게 신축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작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꽤나 쫀쫀합니다. 이렇게 보면 꽤나 잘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어깨끈 조절하는 게 있어가지고 육류까지는 진짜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골지 소재로 되어 있고 이게 아이보리 컬러인데도 두께감이 그렇게 얇지 않아가지고 니플 패치를 붙여도 그 붙인 티가 되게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단이 이렇게 물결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잠옷 같은 그런 느낌이 덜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쫀쫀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몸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뱃살 부각이 조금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전 이거 여름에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이너용으로 진짜 잘 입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전 여름에 살안타템을 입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그런 거 입을 때 같이 입으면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인이에서 또 이런 펀칭 뷔스티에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요즘에 제가 이런 레이어드 아이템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걸 구매하지 하다가 원피스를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치마를 좀 많이 사가지고 이번에는 원피스보다는 이렇게 그냥 상의로 입을 수 있는 거를 사자 해가지고 이걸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이게 사진을 봤을 때도 되게 탄탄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소재가 완전 면은 아니에요. 면보다 좀 더 빳빳한 느낌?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펀칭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시원한 느낌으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진짜 널널하거든요. 그래서 sleeveless랑 같이 매치하기도 너무 괜찮고 그냥 기본 반팔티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매치하기에도 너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앞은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입는 거라서 전체적으로 되게 feminine하면서 러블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쏘에서 이런 살안타 가디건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살안타 가디건을 어떤 거 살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볼레로 스타일은 이미 집에 있기도 하고 뭔가 볼레로가 그렇게 날씬해 보이진 않아요. 그거는 그냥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었을 때 입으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 손이 그렇게 잘 안 가는 느낌? 그리고 여름 가디건인데 엄청 도톰한 걸 입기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좀 서칭을 되게 많이 하다가 이게 전체적으로 일자 핏인데 되게 두껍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딱 달라붙어가지고 팔뚝살 부각시키는 게 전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는 사이즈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딱 제가 찾던 그런 여리핏 가디건이라서 이것도 완전 추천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소재가 진짜 고슬고슬한 여름 가디건이거든요. 근데 이게 얇은데 엄청 비칠 정도로 얇진 않아요. 이렇게 옷걸이 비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니트처럼 입으실 때 속옷 비침이 그렇게 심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이거 입을 때 보통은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슬리브리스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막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이거 전체적인 기장도 막 엄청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크롭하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핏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당히 널널하거든요. 이게 막 엄청 부해 보이게 널널하지 않고 이게 딱 슬림핏으로 빠졌다 보니까 날씬해 보일 정도로 널널해요. 그리고 컬러도 살짝은 쿨한 느낌인데 이게 막 엄청 밝은 컬러는 아니거든요. 아주 살짝 뮤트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웜 쿨 상관없이 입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가디건이 핏 예쁜 거 찾기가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저는 상체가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잘못 입으면 팔뚝살만 오히려 부각되고 더 뚱뚱해 보이는 애들이 많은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여름 가디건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신운에서 이런 핀터무드 낭낭한 티가 있길래 링크 구매를 해봤거든요. 여러분 이거 프린팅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수채화 느낌이고 이런 프린팅이 너무 유치하지 않아가지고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우선 이거는 스몰이랑 미디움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했고 이거 처음에 구매할 때 프린팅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바로 사야겠다 해서 샀는데 조금은 고민을 하긴 했거든요. 왜냐하면 신운이 제가 입었을 때는 상의가 좀 애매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너무 딱 달라붙거나 아니면 핏이 좀 어정쩡한 느낌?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러면 어쩌지 했는데 이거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일반 티랑은 조금은 달라.
왜냐면 이게 어깨 부분에 이렇게 퍼프 디자인이 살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어주면 어깨 부분을 살짝 잡아주기 때문에 핏 자체가 일반 티보다는 좀 더 예쁘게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기장도 딱 스탠다드한 기장이고 핏도 살짝은 여유로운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일반 면티기는 한데 이렇게 만져보면 살짝 신축성이 있어요. 이렇게 좀 쫀쫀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입어지는데 내 몸에 맞게 좀 잘 떨어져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는 그냥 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레이스 롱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주면 더 예쁘거든요. 그렇게 입으면 완전 바캉스 룩이야. 그래서 요즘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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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입고 있는 그런 티입니다. 그 다음에 루에브르에서 이런 슬리브리스 블라우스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서울숲에 놀러 갔다가 여기 쇼룸 있길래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 루에브르도 이번 시즌이 예쁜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눈 돌아가지고 구경을 하다가 이거 예뻐가지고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 입자마자 바로 반해가지고 이렇게 냉큼 구매를 해왔습니다. 우선 이것도 일 사이즈랑 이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이거 조금은 널널하게 나온 것 같아서 일 사이즈를 입어봤거든요. 근데 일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되게 널널한데 이게 어깨에서 아몰로 떨어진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살짝 타이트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더 크면 되게 널널해가지고 속옷이 너무 많이 보일까봐 저는 그냥 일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재질도 여름에 입기 너무 시원한 재질이고 이렇게 앞에 레이스 디테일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과하지 않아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타이를 매주니까 진짜 러블리하면서 feminine한 느낌도 들고 직장인 분들이 입기 좋은 그런 무드가 완성이 돼가지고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기장도 너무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딱 제가 입어주니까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뒤에는 셔링으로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옷이 좀 더 퀄리티가 있어 보이고 전체적인 무드가 좀 더 러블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름에 가지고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고 완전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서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유재에서 구매한 wrinkle 블라우스고요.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유재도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번 여름 시즌 블라우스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안 살 수 없지 하고 바로 구매를 한 그런 제품입니다. 우선 저는 핑크 컬러로 구매했는데 여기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밝고 물탄 느낌의 핑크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파스텔한 느낌이 아니라 살짝 뮤트한 느낌이라서 좀 더 데일리로 손이 되게 잘 가더라고요.
이렇게 넥라인을 보면 엄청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답답하지도 않게 적당히 파였잖아요. 이 점도 너무 괜찮았고 어깨 부분에 살짝 퍼프 디테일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또 셔링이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뽕긋해 보이지 않게 살짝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너무 과하지 않고 그냥 내 원래 어깨인 것처럼 만들어줘가지고 이 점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제가 팔뚝이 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소매 끝쪽이 이렇게 사선 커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팔이 너무 둔해 보이지 않으면서 좀 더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줘가지고 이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몸쪽도 전체적으로 살짝 널널한 느낌인데 여기에 라인이 싹 들어가 있으면서 기장이 살짝은 길거든요. 근데 이게 끝단이 살짝 둥글게 빠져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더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핏도 진짜 너무 예쁘고 원단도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진짜 시원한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요즘에 진짜 손이 너무 잘 가요. 이렇게 러블리하면서 feminine한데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것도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유재에서 구매한 코튼 셔링 블라우스예요. 그 다음에 또 유재에서 이런 블라우스를 구매했는데 이것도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 하고 구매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요거랑 느낌이 좀 달라요. 우선 얘는 코튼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부들부들하고 얘보다는 살짝 도톰하거든요. 근데 그렇다 해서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 딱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정도의 두께감이라서 그 점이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게 원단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좀 시스루한 느낌이랑 살짝 더 덧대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섞여 있어가지고 멀리서 보면 세로선이 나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느낌이 옷이 좀 더 코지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팔 기장감도 살짝은 긴 기장감이고 전체적인 기장감도 조금은 긴 기장감이거든요. 그리고 핏도 좀 여유로운 핏인데 이게 밑으로 흐른 듯한 그런 핏을 만들어줘가지고 엄청 부해 보이지 않는 점도 괜찮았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좀 동글동글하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핏이라서 되게 러블리해 보이면서 코지해 보이고 feminine한 느낌이라서 이것도 가지고 있으면 데일리로 손이 되게 잘 갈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예요. 진짜 입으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다고. 그 다음에 메이비베비에서 이런 캉캉 스커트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거 wishlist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위시 청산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컬러감이 진짜 실물이 훨씬 더 예쁘거든요. 그리고 원단도 진짜 딱 완전 하늘하늘한 느낌이라서 이거 실물로 보자마자 너무 잘 샀다 싶었는데 이거 입을 때 조금 불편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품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조심조심 하면서 입으면 되니까 품기로 했습니다. 우선 이게 핏이 왜 어정쩡하냐면 얘가 low rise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허리 부분이 조금은 클 줄 알았는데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축성이 전혀 없어요. 이게 고무줄이 아니라 그냥 끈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엉덩이에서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겨우겨우 조심조심 하면서 입어줘야 하는 그런 옷이에요. 이게 입었을 때는 진짜 편하긴 했거든요. 근데 그 입는 과정이 좀 힘겹다. 그래서 저처럼 엉덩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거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low rise라서 살짝 걱정을 하긴 했는데 입었을 때 생각보다 엄청 부담스러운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기장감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어정쩡한 기장감이라서 무릎 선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 그냥 핑크가 아니라 이렇게 스프라이트 패턴이 짜잘짜잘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얘는 실물로 봐야 훨씬 더 예쁘다. 그리고 재질도 진짜 하늘하늘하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얘도 가지고 있으면 생각보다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언더비에서 이런 레이스 스커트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번에 이런 걸 가지고 와봤는데 얘도 화이트랑 블랙 중에서 고민을 조금 하다가 저는 블랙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블랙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하의는 이미 밝은 게 많아가지고 이걸 구매한 것도 있는데 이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되게 귀여워. 이게 이렇게 보시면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겉단은 이렇게 레이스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안감이 노란 색깔 꽃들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레이스로 한번 덮어주니까 얘가 좀 은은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촌스러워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 쪽에 보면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리본으로 묶어주면 되게 귀엽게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얘는 전체적으로 H 라인인데 이게 완전 H 라인 아니고 A랑 H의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핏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장이 막 엄청 짧지도 않고 그렇다고 길지도 않은 딱 어중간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크유에서 이런 리넨 팬츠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여름 하면 또 리넨 팬츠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걸로 구매하지 고민을 하다가 라이크유에 이런 게 있길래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흰 색깔 반바지는 이미 많이 들고 있어가지고 긴 바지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핏이 되게 예뻐요. 우선 이거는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얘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컬러잖아요. 근데 이게 두께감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얇지 않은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속옷 비침은 덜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시면 좋을 게 이게 주머니 비침은 좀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비침이 아예 없는데 입었을 때 주머니 쪽이 이렇게 비쳐요. 그래서 그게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팬츠라서 되게 널널한데 이게 막 부해 보이게 널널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여름 팬츠 잘못 입으면 너무 흐물텅흐물텅 해가지고 오히려 하체가 좀 더 부해 보이는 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되게 예쁜 와이드 팬츠라서 이거 들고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기장감이 좀 길거든요.
제 키에 좀 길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조금은 수선해가지고 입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키 비슷하신 백육십 초반 분들은 이 점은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핏도 마음에 들고 진짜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어가지고 여름에 가지고 있으면 기본템으로 손이 되게 잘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바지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라이크유에서 이런 차콜 컬러의 슬랙스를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제작 라인이라서 숏이랑 롱을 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숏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 소재가 여름에 입기 진짜 시원한 완전 후들후들하고 바스락거리는 소재거든요. 그리고 얘가 되게 얇아요. 근데 막 엄청 비닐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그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라이크유 바지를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가 바지 핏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얘도 슬랙스가 너무 예뻐. 얘가 허리가 약간 하이 웨이스트라서 딱 잘 잡아주는데 밑이 엄청 와이드하지 않고 되게 슬림한 와이드 핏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리도 되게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얇아 보이게 해줘가지고 그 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거기에 이런 벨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 점도 너무 괜찮은데 이 벨트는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무드에 따라서 벨트를 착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는 점이 너무 괜찮았습니다. 얘도 가지고 있으면 핏이 정말 예쁜 여름 슬랙스로 손이 진짜 잘 갈 것 같으니까 이것도 기본템으로 하나쯤 장만해놓는 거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엘리오티의 원턱 버뮤다 팬츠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것도 가지고 있으니까 손이 진짜 너무 잘 가더라고요. 우선 이거는 블루 컬러인데 얘가 이렇게 가운데에 하이라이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빈티지해 보이면서 밝은 느낌이 들어서 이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엘리오티 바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가 바지를 되게 잘해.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있으니까 활용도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버뮤다 팬츠라서 기장감은 좀 깁니다. 무릎 윗선까지 오는 긴 기장감인데 얘가 막 다리를 엄청 짧아 보이게 만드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그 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두께감이 엄청 얇진 않거든요. 살짝은 도톰하고 탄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름철뿐만 아니라 가을까지도 되게 잘 입을 수 있는 팬츠인 것 같아요. 얘가 핏도 예쁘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거든요. 이런 버뮤다 팬츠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시도해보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는 팬츠거든요. 그 다음엔 자파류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핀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거는 유지대에서 구매한 아크릴 플라워 헤어핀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두 개로 줘가지고 지금 하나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둘 다 하기에는 좀 과하지 않나? 이렇게 하나? 아마 둘 다 같이 하려면 그냥 이렇게 양옆 해주면 좀 더 귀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머리 자르고 이렇게 깻잎 머리하고 핀 착용하는 걸 되게 자주 하잖아요. 그게 본의 아니게 여기 사이드 뱅이 되게 짧아져가지고 되게 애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스타일링을 되게 자주 하는데 맨날 똑같은 실버핀만 착용하는 게 되게 질려가지고 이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아이보리 컬러인데 아이보리 컬러라고 하기에는 노란빛이 좀 더 많이 돌거든요. 그래서 연노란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런 연노란 컬러라서 저는 좀 더 러블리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미꽃이 두 개가 박혀있는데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좀 더 러블리해 보이면서 이게 너무 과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여름 내내 너무너무 잘 착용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헌터에서 이런 레인부츠를 구매해봤는데요. 이건 제가 이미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려가지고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은 제가 구매한 거 아시겠죠? 이제 곧 있으면 장마철이잖아요. 근데 제가 집에 레인부츠가 많기는 한데 다 짧은 것밖에 없어. 근데 짧은 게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에 신으면 그 안에 빗물이 다 들어가가지고 무용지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긴 거를 구매하자 해서 알아보다가 이것보다 좀 더 긴 거는 무릎선에 닿아가지고 여기 무릎 뒤쪽에 쓸려서 아프다라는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 컬러가 딱 눈에 띄어가지고 이걸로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게 조금 애매한 기장이라서 비가 와봐야 빗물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왜냐하면 제가 이때까지 헌터를 안 산 이유가 좀 비싼 것도 있기는 했지만 헌터가 무게감이 진짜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왔다 안 왔다 거릴 때 신어주면 좀 무거워서 발이 불편하다는 소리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럴 거면 안 사지 하고 안 샀는데 얘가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얘가 플레이 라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진짜 가볍거든요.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도 막 무거워서 다리가 무겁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디자인도 진짜 심플한 디자인인데 얘가 컬러가 살짝 두부 같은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딱 신었을 때 제가 들고 있는 옷들이랑도 매치가 되게 잘 되기도 하고 안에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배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점도 좀 더 러블리한 포인트가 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번 장마 기간에 아주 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잘 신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살로몬에서 이런 신발을 한번 구매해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제가 이번에 여름 신발 진짜 어떤 거 사지 고민을 하다가 원래는 여름 운동화로 살로몬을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 일본 가서 본 그 디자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걸 구매하기에는 좀 별로지 않을까 싶어서 좀 더 알아보다가 이 라인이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이게 뮬이니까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처음에는 이 컬러 말고 다른 컬러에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근데 그게 필미가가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제가 옷들이 화이트 컬러가 많으니까 너무 톤 on tone인가 싶어가지고 이 컬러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아식스 신발 중에서 이런 컬러를 들고 있는데 그거를 진짜 잘 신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그거랑 좀 비슷한 컬러니까 잘 신겠지? 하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받아봤을 때는 생각보다 굽이 좀 있어가지고 놀랬거든요. 근데 이게 굽이 있다 보니까 신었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앞판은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이게 완전 회색은 아니고 라이트한 민트 컬러의 회색이 좀 섞인 느낌? 그런 컬러라서 컬러감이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물을 많이 탔는데 조금은 뮤트한 연노란 컬러가 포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포인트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얘는 가지고 있으면 여름에 진짜 시원하면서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서 이것도 이번 여름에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무게감도 되게 가벼워서 신었을 때 더 편해요. 근데 참고하시면 좋을 게 이게 뮬이잖아요. 근데 뮬은 정 사이즈로 구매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정 사이즈로 구매하면 이게 좀 불편해. 그래서 저는 이거 삼십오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삼십오로 하니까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뮬을 구매할 때는 무조건 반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up해가지고 구매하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커도 편하게 신을 수 있는데 작으면 진짜 신기 불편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옛날에 피를 한번 본 적 있어가지고 반 사이즈 up한 거라서 여러분들도 그 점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타크트로 이메에서 레몬 시스루 샌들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얘는 옆면이 이렇게 시스루하게 되어 있는 샌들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저랑 친한 동생이 제 생일 선물로 구매를 해줬어요. 근데 얘가 배송이 조금은 느려가지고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하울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거 보자마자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딱 요즘 유행하는 그런 핀턴 무드랑 balletcore 느낌에 딱이겠다 해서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거 신으니까 생각보다 좀 더 휘뚜루마뚜루고 좀 정적이고 편한 룩에다가 이거 신어주면 좀 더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시스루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리본 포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러블리한 느낌이 확 살고 이게 신발 굽이 되게 낮거든요. 얘는 그래도 이렇게 뒤꿈치 쪽에도 cushioning이 되어 있고 앞에도 살짝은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신고 오래 걸었을 때 막 그렇게까지 발이 아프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착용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거 진짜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저도 요즘에 너무 잘 신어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였을까요? 오늘은 본격적인 여름을 맞이해서 제가 구매해본 아이템들을 한번 보여드려봤는데요. 하나같이 진짜 너무 예쁘고 가지고 있으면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옷들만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꼭 한번 손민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